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오늘 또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네, 오늘 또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이렇게 들어오는 길에도 제가 또 같이 걸어서 들어왔거든요. 아, 오늘 정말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놀 준비 되셨죠? 네. 그렇다면 노래 듣기 전에 다 같이 소리 질러! 와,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곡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다음 곡은 어, 물망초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망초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정동원 씨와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 광양 오시니까 어떠세요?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 오늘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셨고, 어, 또 전어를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 저는 전어를 옛날에 이제 그 가수 활동하기 전에, 하기 전에 이제 하동에 살면서 많이 이제 저녁 반찬으로 먹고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전어, 요새 이제 전어 또 맛있잖아요.
아,
그래서 전어도 조금 이제 차에 냄새만 안 밴다면, 네, 잘 박스에 넣어서 서울에 또 가져갈 예정입니다.
네네. 아, 그래요.
네. 네.
광양의 전어를 가져가신다고 이렇게 따뜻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실은 제가 여기에 들어와서 정동원 씨를 만난 이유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약속을 했잖아요. 정동원 씨와 만나면 가장 안전하게 함께 하기로 했는데요. 스피커 밑 양쪽에서 위험할 것 같아요. 정동원 씨가 직접 얘기를 좀 해주셔야 제 말을 절대 안 들어요.
아, 아, 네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어, 스피커 밑에 계시면 좀 위험하니까 또 조금, 예, 안쪽으로 오셔서 공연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앉아줘.
네.
네, 정동원 씨.
아시겠죠? 네. 네.
이쪽 무대 옆에 속을.
아, 무대 옆, 옆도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또 위험하시니까 조금 이렇게 안전한 곳으로 가셔서 공연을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정동원 씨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여러분들을 아끼니까 안전을 꼭 부탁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그렇게 해주실 거죠?
언니 대답만 하지 말고 앉아주세요.
<laughs> 네. 아, 또 저희 오촌들은 또 이렇게 딱 뭐 해달라고 하면 잘 해주시기 때문에 네.
네.
뭐라고 따로 말을 안 해도 네. 딱 질서를 잘 지키고 계시잖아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이렇게 멋지고 잘생기고 또 정말 트로트의 이제 왕자 여러분 노래를 들어야 되겠잖아요. 다음 곡은 어떤 곡으로 할지 박수로 맞춰보겠습니다.
네. 어, 다음 곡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잠깐 물을 마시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잠깐 물 좀 마시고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다 같이. 쉿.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 역시 딱 이 타이밍 어제 연습을 조금 해서 그런지 <laughs> 이제 기가 막힙니다. 네. 자, 다음 곡을 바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남진 선생님의 상사화라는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괜찮았다면 박수와 함성! 네, 감사합니다. 어, 딱 물을 한 모금만 더 먹고 할 건데요. 네. 한 모금이니까 딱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이쪽으로요. 네. 자, 이제 한 모금만 딱 먹겠습니다. 시작! 끝! 네, 딱 한 모금만. 이게 너무 많이 마시니까 자꾸 이게 서울 가면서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네, 적당히 마셔야 됩니다. 네. 어, 자, 이제 다음 곡을 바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어, 여러분이 같이 박수 치시면서 제가 마이크를 넘기면 같이 소리도 질러주시고 같이 즐겨주셔야 되는 그런 곡입니다. 다음 곡, 사랑은 눈물의 씨앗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힘드네요. 조금 오늘 긴 걸 입었더니 조금 덥네요. 그래서 물을 한 모금 마시겠습니다. 네. 아까 한 모금 마셨는데 조금 모자란 것 같아가지고 네, 어, 두 모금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제 물도 마셨고요. 이제 마지막 곡이 한 곡이 남아있습니다. 네, 조금 아쉽지만 마지막 곡을 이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어, 제 마지막 곡으로 댄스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댄스곡인데 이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제가 이 춤을 출 때 함성을 크게 질러주셔야 되는 그런 노래거든요. 어, 이게 초반에 이렇게 탁 하고 골반을 팍! 팍! 두 번 튕기는 춤이 있거든요. 두 번 튕겼을 때 여러분이 소리를 크게 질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좀 제가 행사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거에 소리 지르는 그거라서 네, 이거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타, 타, 타! 오, 좋습니다. 실제로 좀 이따가 딱 음악 시작하면 요거보다 두 배 더 큰 목소리로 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이제 마지막 곡인데요. 잠시만요. 네. 네, 자, 마지막 곡입니다. 어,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삼, 이, 일! 감사합니다.